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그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샤투 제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이샤투 제하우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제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하우스. 이샤투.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내 목숨을 라이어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업그레이드 완료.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생각은
지하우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지하우스. 이샤투.
도움이 필요한가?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지하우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내 목숨을 아이어에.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살베 템플라.
도움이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제라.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지하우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길이 정해져.
지하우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드디어. 좋았어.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사르베 템플라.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도움이 필요한가?
내 목숨을 라이어에.
도움이 필요한가?
제라.
이샤투.
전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전투는 날 부른다.
내 생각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는 날 부른다.
제라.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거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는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중. 이동 중. 락타이.
원하는 바를 말하라.
지하우스.
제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마르다. 아둔을 위하여.
내 생각은
날 부른다. 이샤 아둔을 위하여.
제라.
가오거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송신가람. 락타이.
제라.
송신가람.
제라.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신호 수신 중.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같은 생각. 길이 정해졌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제라.
사칼라타스. 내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사칼라타스.
길이 정해졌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구름에 응하다. 내 생각은 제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하라. 같은 생각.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제라하. 그대의 생각은 제라하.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제라하. 원하는 바를 내 생각은 카사르네 템플라. 그리 되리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부름에 응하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부름에 응하라. 부름에 응하라. 원하는 바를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도움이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제라하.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생각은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드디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같은 생각.
신호 수신 중.
부름에 응하라.
도움이 필요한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신호 수신 중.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구름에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내 생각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부른다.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내가 필요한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사칼라타스.
내 생각은
도움이 필요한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카살베 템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칼라수스.
카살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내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
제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가술.
구름에 의해
아시의 뜻을
구름에 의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뜻을
나가술. 내가 돌아왔다.
내 생각은 같은 생각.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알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구름에 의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노타이.
제라.
내가 돌아왔다.
제라. 제라.
공격을 시작하자.
구름에 의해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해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
도움이 필요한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준비가 끝났다.
구름에 의해
내가 돌아왔다.
내 생각은 제라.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은 제라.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내가 필요한가? 복수를 위하여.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좋다. 그리 되리라. 아둔 도리다스. 넥마. 좋다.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에라스쿨리오. 좋다.
카사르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신호 수신 중. 복수를 위하여.
내 생각은 같은 생각이다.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구름에 의한
신호 수신 중. 알았다.
구름에 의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베스핀 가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신호 수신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더 필요합니다.
구름에 의한
명령 대기 중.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공격을 시작하자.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구름에 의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구름에 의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이다. 구름에 의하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구름에 의하다. 제라. 내 생각은 제라. 구름에 의하다. 제라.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의 생각은 부름에 응하라. 부름에 응하라. 같은 생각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키타.
복수를 위하여.
그대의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실행 중.
부름에 응하리라. 같은 생각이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부름에 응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같은 생각이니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송신바람.
길이 정해졌다. 부름에 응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
부름에 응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도움이 필요한가?
부름에 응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키타. 부름에 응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
그대의 생각은 부름에 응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부름에 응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도움이 필요한가?
제라하. 부름에 응하리라.
준비가 끝났다.
부름에 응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키타. 원하는 바를 말하라. 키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압도적인
그대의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집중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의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부름에 응하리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제라하. 제라하. 그대의 생각은 그리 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의 생각은
제라 내 생각은 길이 정의되리라. 제라 업그레이드 완료.